네, 안녕하십니까. 생존코딩입니다. 오늘은 뭐 최근에 어 가장 많이 팔리나, 팔려나가고 있고 가장 핫한 조합이죠. 물론 삼천육백이 가장 많이 팔려나갑니다만, 네, 어쨌든 좀 핫한 조합 라이젠 파이브 삼천오백 엑스와 음, 지포스 지티엑스 일육육공 슈퍼의 조합을 가지고 어, 어, 벤치마킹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이제 여기 가격을 적어 놨습니다만 제가 추천드린다는 건 아니고요. 만약 이렇게 조합, 조립하신다고 하신다면 나머지는 괜찮은데 그래픽 카드는 여러분 이게 그렇게 뭐 갤럭시가 에이에스가 좋은 회사고 전체적으로 품질이 나쁜 회사는 아닙니다만 일육육공 슈퍼에서 이 제품이 그렇게 좋은 제품은 아닙니다. 네, 저는 이걸 좀 싸게 구매할 수 있어서 제가 구매했을 뿐입니다. 다만 그렇다고 일육육공 슈퍼에서 성능이 안 나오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만 발열, 발열이 조금 있고, 어, 전원부가 그렇게 좋은 그래픽카드는 아니에요. 네, 파워는 저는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이거라서 이걸 썼지만 뭐 마이크로닉 육백 와트 정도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서 현금 최저가 다나와 이천이십 년 사월 십구일 기준 다나와 현금 최저가를 해보면 케이스를 제외한 가격이 요 정도 나와요. 근데 실제로, 어, 직접 현금을 가지고, 어, 최저가를 찾아다니면서 구매하면 택배비, 여기에 택배비 정도만 더하면 구매가 가능하시고 본인이 직접 조립하시면 되겠으나, 만약에 대행을 맡기시거나 어떤 업체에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 거의 대부분 다 샵 다나와 기준의 물, 으로 물건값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좀 더 가격이 비쌀 거고요. 당연히 케이스값 들어갈 거고 조립비 또는 뭐 조립 대행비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로 이거보다는 구십만 원 거의 초반대 정도의 가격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어쨌든 오늘 음, 저는 라이젠 파이브 삼천오백 엑스의 피비오를 활성화한 상태, 그 다음 메모리도 여기는 이만 천삼백, 즉 이육육육이지만 삼천이백에 씨엘 십육, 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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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육으로 메모리 오버클럭을 한 상태에서 오늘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하나만 더요. 이 질문이 자꾸 들어와서요. 어, 제가, 어, 화면에 게임을 실행할 때 프레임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기 위에는 보시는 건 지피유 이게 온도고, 이게 지피유 점유량이고, 이게 지피유 clock이죠. 그 다음에 이게 메모리 사용량이고, 얘는 씨피유 이게 퍼센트, 즉 점유율이고, 얘가 이제 씨피유 clock이에요. 밑에 이게 뭐냐, 여기 보이는 이 디 쓰리, 디 십이라고 되어 있는 이건 이제 다이렉트 십일을 쓴다는 거고, 여기 십일이 적혀 있으면 다이렉트 십일을 쓴다는 겁니다. 그리고 왼쪽, 왼쪽부터 여기 현재 프레임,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최저 프레임, 요게 평균 프레임, 요게 최고 프레임, 요게 일 퍼센트 로우 프레임, 그 다음에 영 점 일 퍼센트 로우 프레임 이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색깔 넣은 이유는 뭐냐면 오렌지색으로 이게 현재 프레임을 나타낼 것이고, 요게 평균이고 요게 일 퍼센트 로우니까 색깔이 들어와 있는 걸 중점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 지금부터, 예, 벤치마킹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시작하겠습니다.
땅에 떨어지기 전에 낙하산을 펴야 한다. 낙하산을 사용하면 다른 사람들에게서 떨어져 멀리 날아갈 수 있다. 지상에는 약간 늦게 착륙하겠지. 주 목표는 모든 적을 제거하는 것이다. 건물 내부에서 무기와 탄약을 찾아. 근처 상자에서 나는 소리를 확인해. 장갑판을 집어. 무기가 필요하니 찾아봐.
잘했다. 미니맵의 붉은 점으로 근처에 있는 적 위치를 확인할 수 있다. 장갑판을 집어. 이제 놈들을 처리해. 잘했다. 에이치유디의 우측 상단에서 남은 적 수를 확인할 수 있다. 장갑판을 집어. 현금으로 보급 위치에서 killstreak 및 스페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다. 가스를 마시면 죽는다. 가스 지역에서 나와. 장갑판을 집어. 가스 지역을 피해. 거의 다 끝났다. 하고 빨리 처리해. 가스가 가까워진다. 새 안전지역으로 가. 가스를 했는데 해냈군. 수고했다. 철수팀 접근 중. 대기하라.
Fresh ammo coming up.
Did everybody get some?
There's more where that came from.
Dig in. They're coming over. That's enough for everybody.
네, 긴 영상 네, <laughs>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좀 지루하시죠? 뭐 중간중간 끊어서 보신 분도 계실 거고요. 자, 우선 결과 한번 보-, 결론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AMD 삼천오백 X의 천육백육십 SUPER 조합으로 쭉 테스트를 해봤는데, 음, 뭐 3DMark Fire Strike나 뭐 3DMark Time Spy 결과는 뭐 저렇고요. 게임 여덟 개 전부 모두, 어, 뭐 어느 정도 적당한 타협을 하신다고 하신다면 천팔십 피, 즉 full HD 기준으로 육십이나 칠십오 헤르츠 모니터를 쓰시는 분들은 뭐 크게 뭐 지장 없이 게임 즐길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여기 보면 METRO EXODUS 뭐 잘 안 하시겠지만 혹시 즐기시는 분 계신다고 하신다면 얘는 일 퍼센트로가 워낙 낮게 나와서 어, 옵션 타협을 노멀보다 좀 더 낮춰서 하셔서 게임을 즐기셔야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배틀 어, 콜오브듀티 워존은 제가 해보니까 어, 최적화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로 충분히 육십 프레임 정도는 뽑으면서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했고요. 다만 이제 문제는 배틀그라운드인데, 배틀그라운드 국민 옵션에서 제가 지금 여기 백오십오를 적어 놨습니다만, 이거는 제가 배틀그라운드를 워낙 못해요. 그래서 제가 접전지에 들어가서 프레임을 테스트하고 싶은데 삼 초 이상 살아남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자꾸 외곽 지역을 돌다 보니까 프레임 좀 잘 나온 경향이 있고요. 실제로 접전지에 들어가시면 이것보다 삼십 프레임 정도 덜 나옵니다. 백이십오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거고, 일 퍼센트로도 이거에 거의 삼분의 이 수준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혹시 이렇게 나왔던 수치를 보시고 백사십삼 모니터 되는 거 아니냐 라고 말씀을 하신 분 계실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백사십삼 모니터에서 게임하면 뚝뚝뚝 끊어집니다. 이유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접전지에서는 이거만큼 안 나온다. 그 다음 두 번째 일 퍼센트로가 너무 낮아요. 차라리 이게 낫습니다. 이 수치가 나오는 게 오히려 백사십삼 모니터에 옵션만 잘 타입하면 가능할지 모르지, 이렇게 일 퍼센트로가 이만큼의 간격, 거의 백 프레임 간격이 떨어져 있으면 실제로 얘가 백사십사가 나온다고 한들 얘가 너무 낮아가지고 영 점 일 퍼센트가 너무 낮아서, 어, 움직임이 부드럽지도 못하고 약간 사-, 게임하는 게임자 입장에서는, 게이머 입장에서는 뚝뚝뚝 끊어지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요 사양을 가지고 백사십삼 모니터 가는 건 오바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 제가, 어, 뭐 삼천오백에 피비오 키고 뭐 일육육공 슈퍼하고 메모리 삼천이백 정도 오버클럭하고 써보니까, 어, 백사십삼 모니터가 아니라고 하신다면 어떤 게임을 하셔도 충분히 뭐 어느 정도의 옵션 타임만 하시면 충분히 잘 즐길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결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혹시 도움이 되셨거나 끝까지 열심히 보셨으니까, 어, 예, 좋아, 뭐 좋아요까지는 안 누르셔도 돼요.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생존코딩이었습니다.